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자, 이번에도 매장 안에서 또 좋은 상품 하나 할인 이벤트 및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 앞전에 구르미 텐트 제가 수량을 너무 낮게 잡아서 뒤에 구매하시는 분들이 왜 그래 적게 파냐 이래갖고 좀 지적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번에는 파라솔인데요. 요번에 소개할 거는 새롬불산업 구르미 52인치 2층입니다. 52인치 2층 요거 검색해 보시면은 정가가 18만 4천원이고요. 뭐 인터넷 가격 15만원, 16만원 이렇게 형성이 된 제품입니다. 근데 잘 안 알려졌죠. 파라솔이 워낙 좋은 제품들도 많고 하지만은 구르미 파라솔이 많이 안 알려졌습니다. 자, 구성품 소개하기 전에 먼저 본품부터 한번 봅시다. 멜빵끈 있고요. 두 개나 있네. 자, 2층이고요. 밀리터리고 암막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외부 빳빳해. 52인치고요. 예. 지금 보시면은 암막 코팅이 다 검게 되어서 위에 저 형광등이 안 보일 정도로 암막 코팅이 잘 되어 있습니다. 3단봉 분리되도록 각도기 있을 수 있게 3단봉 분리되게 한 7cm 정도의 예, 여기 딱 분리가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딱 펴보시면 역시 빳빳합니다. 빳빳하고 뭐 심실링 처리 잘 되어 있고 비셀 걱정 없고, 제가 봤을 때는 뭐 여름에 비 오면은 뜨거운 태양 아래 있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요게 본품이고요. 2층이라서 바람이 잘 통하니까 여름에 좀 덜 덥겠죠. 그리고 암막 코팅까지 되어 있으니까. 하대봉, 예, 여기 똑딱이도 있고 레바식으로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가 들었냐, 옆에 주머니에 이제 두더지하고 들었는데 두더지하고는 그렇게 고급스럽진 않습니다. 자, 다 풀어볼게요. 자, 플라스틱 두더지, 예, 두더지랑 그 다음에 여기 자, 폴대 4개, 땅에 박는 거 4개, 그 다음에 줄 좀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두더지 땅에 돌릴 때 쓰는 거. 자, 요렇게 해갖고 땅에, 예, 돌릴 때 쓰는 거 한 개 요렇게 들었습니다. 자, 요 구성품에 해서 이게 가격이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시청자한테 와닿을까? 어떻게 해야지 싸게 드리면서 그 다음에 좀 가성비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10만원, 네, 10만원에 팔자, 10만원에 드려야겠다 이래 마음 먹고 현금가 10만원, 카드가 11만원 이렇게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한번 사놓으면은 뭐 새로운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 폴대하고 안에 이것들은 다 국산이고요. 이 천만 수입으로 알고 있습니다. 천을 수입해서 국내에서 다 제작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AS 걱정할 필요가 없겠죠. 뭐 살대가 하나 부러져도 그렇고 뭐 천이 째지면 천갈이 하면 되는 거고, 예, 그런 식으로 AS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파라솔을 사용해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은 한 2년 쓰면은 AS 할 일이 한 번씩 생깁니다. 천갈이 할 수도 있고, 그 다음 살대가 또 부러질 수도 있고 이럴 수 있으니까 보통 우리 낚시꾼들 입장에서는 10만원이 넘어가면은 AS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AS 걱정 없는 제품으로 10만원 하면은 지금 시청자 여러분 아십니까? 옛날에 호봉 파라솔이 47인치 2층이 10만원 넘을 거예요 지금. 근데 52인치에 암막 코팅까지 된 밀리터리 파라솔이 10만원, 그리고 카드가는 11만원 이렇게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제 암막하고 한번 제대로 보여드릴까요? 자, 형광등이 안 보이죠? 아예 태양 아래, 뜨거운 태양 아래 설치해 놓으시면은 태양빛이 안 보일 겁니다. 예, 방수 심실링 처리 잘 되어 있고요. 이제 여름철까지 뭐 충분히 쓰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의 단점이라고 하면은 월이 없다는 점. 예, 월 없이 그냥 파라솔 단품입니다. 파라솔만 있고 뭐 가리막 옆에 걸 수 있는 제품들이 있다면은 걸어서 바람막이 정도는 쓸 수 있는데 그냥 단품 52인치입니다. 자, 요렇고, 그리고 3단봉 분리하면은 예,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각도기 꽂으실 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보면은 역시 빳빳하게 잘 펴져요. 예, 52인치인데 천이 울지도 않고 잘 펴집니다. 자, 접을 때는 이렇게 넣어서 꽉 잠가서 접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소개해 드릴 게 있나? 다 됐죠. 그리고 높이, 가방 크기, 그리고 가방 크기가 몇 센치 되는지 알아야 되죠. 자기 차에 들어가는지도 알아야 되니까. 자, 여기서부터 제품.
자, 가방 길이가 133cm 정도, 예, 133cm 정도 됩니다. 트렁크 크기가 맞는지 보시고, 어지간하면 52인치는 다 들어가죠. 60인치가 아닌 이상 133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제품 수량 이번에는 좀 넉넉하게 챙겼습니다. 100개 한정으로 해서 딱 10만원. 100개 다 팔리고 나면 가격이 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딱 100개 한정으로 해서 10만원에 드리고, 지금 구름이가 신제품들이 또 많이 들어온다고 하니까 그 신제품들 또 리뷰를 해드릴 테니까, 자, 파라솔 필요하신 분은 올여름에 머리 익기 전에 하나 장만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구르미 52인치 밀리터리 암막 리뷰였습니다. 자, 할인 판매는 밑에 요 주소로, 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거나 아니면 저희 사이트 링크 댓글창에 걸어 놓을 테니까 그쪽에 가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구르미 텐트 52인치 리뷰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